그때 4천만 원으로 부동산 투자를 시작을 해서 지금은 어느 정도의 자산을 모으셨어요?
네. 지금은 2016년도에 시작을 해서 지금 순자산으로 봤을 때에는 40억 이상 이제 달성한 상황입니다.
와, 야, 4천만 원이 40억 이상이 됐다고요?
네. 네, 네.
그러면 10배면 4억이고 100배?
네.
요즘에 뭐 너무 물가도 오르고 그래서 살림살이 팍팍하다, 힘들다 이런 얘기들 많이 하시죠. 그리고 또 이런 힘든 시국에 투자는 무슨 투자냐, 지갑 단속이 먼저다, 이렇게 생각들 많이 하실 겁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그런데 워킹맘으로 가정경제뿐이 아니고 부동산 투자까지 성공적으로 이끈 분이 계시다고 해서 오늘 이 자리에 모셔봤어요. 마스터님, 어서 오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어떤 얘기 해주실 겁니까?
네, 직장 생활 하시면서 뭐 돈을 조금씩 모으곤 있지만, 네, 뭐 노후 준비가 어려우신 분들이나 또 부동산 투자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는 워킹맘과 그리고 주부들에게 제 경험담과 그리고 노하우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언제부터 재테크를 시작하신 거예요? 부동산 투자를?
본격적인 투자는 2016년도부터 시작을 했고요.
아, 찬스 타이밍이 기가 막혔네.
네, 지금 네,
제가 알기로는 2016, 2017 요때부터 부동산이 꿈틀대면서 쭉 올라간 거 아니었습니까?
네. 네, 그때 좋은 시장에 진입할 수 있었던 거에 대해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그때 어떤 계기로 2016년부터 부동산에 투자하신 거예요?
그 전에는 저는 이제 여느 엄마들처럼 이제 아이들 키우면서 뭐 어떤 책 읽힐지 또는 이제 주말에 어디 나들이 갈지 이런 것들이 좀 고민이 전부였던 평범한 워킹맘이었었는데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절약하는 게 정말 최고라고 생각을 하고 안전하게 그렇게 조금씩 절약하는 쪽으로 자산을 모아가면 되지 않을까, 막연하게 노후 준비가 좀 될 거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네.
네, 그런데 그 다음에 자산을 더 불릴지에 대한 방법을 전혀 모르고 있었던 거죠. 네, 그렇게 제가 편안하게 생활하고 있는 거 이제 만족하고 있다가 그러다가 제 신랑이 어느 날 이제 갑작스럽게 한밤중에 이제 응급실로 좀 실려가게 됐었어요.
아, 예.
네, 그래서 갑작스럽게 이제 큰 수술을 좀 진행을 하게 됐었고, 그때 제가 수술 동의서에 좀 사인을 하면서 되게 여러 가지 많은 부분들을 좀 느끼게 됐었던 것 같아요. 예, 왜냐하면은 그 수술 동의서에 제가 사인을 하고 다음날 이제 아침에 좀 동이 트는데, 평상시 같으면 이제 제가 아이들 데려다 주면서 손 흔들면서 좀 잘 갔다 오라고 이야기를 하거나 아침에 좀 여유 있게 차 한잔 마실 수 있는 시간들이었는데, 이게 배우자가 아프거나 정말 이제 해고가 되거나 하는 이런 상황, 위기 상황에 대해서 제가 전혀 안전장치가 없다라는 걸 이제 깨닫게 됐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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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야. 그러니까 내 인생에 돌발 변수가 생겼을 때 내가 아이들하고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에 대한 고민이 시작됐군요.
네. 네. 네, 네, 네.
근데 하필이면 그때 부동산이 들어왔어요, 눈에?
네. 그때 이제 제가 뭐 이렇게 노후 대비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것저것 이제 재테크에 관심을 가지고 좀 많은 글들도 읽어보고 또 이제 책들도 많이 이제 접하게 됐었어요.
네.
네, 그 과정에 월급쟁이 부자들이라는 카페를 제가 우연찮게 알게 됐었고 그 카페에 이제 가입을 하면서 본격적으로 네, 부동산 투자 공부를 네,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게 이제 6년 전이에요. 근데 저도 기억하기로는 2016년쯤에는 아, 이제 아파트로 돈 버는 시대는 끝났어.
네네. 네.
그냥 다른 거 해야 돼. 이런 게 사회적으로 팽배했을 때인데 과감하게 부동산에 탁 발을 디디셨네요.
네, 왜냐하면 집이라는 건 되게 필수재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주식에 대해서는 뭐 기업에 대해서 평가할 수 있는 그런 안목들이 전혀 없었고 집이라는 그 공간이 되게 저한테 이제 익숙하게 다가왔던 부분들이 있었어요.
예. 음. 아.
그리고 직장 생활하면서 실질적으로 주식 같은 경우에 좀 제가 세심하게 계속 계속 좀 시간을 두면서 관심을 가지고 좀 들여다봐야 되는 부분들이 많은데 부동산 같은 경우는 한번 이제 매수하는 과정에서는 힘들지만 보유하고 있는 과정에서는 좀 너무 자잘하게 이렇게 신경 쓸 부분들이 좀 없어서 직장 생활과 좀 병행하기 좀 나쁘지 않은 투자처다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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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부동산은 주식하고 다르게 목돈이 들잖아요.
네, 맞아요.
처음에 투자금은 어느 정도 가지고 시작했어요?
네. 그때 이제 뭐 예적금이나 적립 펀드를 좀 해지를 해서 모은 돈이 있었는데 그때 한 현금 4천만 원을 가지고 네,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음. 네.
네.
2016년에 4천만 원을 가지고 뭘 살 수 있었을까요?
네, 네. 그때 이제 첫 투자로 했던 부분들은 네, 아파트 종목이었었어요.
4천만 원으로 아파트를 살 수 있었나요, 그때?
네, 네, 네. 네.
오.
그 시기가 이제 2016년도에 그리고 2015년 말부터 해서 그래도 서울의 외곽 쪽에 있는 구들은 좀 투자로 좀 진행할 수 있는 부분들도 있었고 경기권 그리고 뭐 일기 신도시를 중심으로 해서 여전히 투자할 수 있는 기회들이 좀 남아 있었어요.
음. 갭 투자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네네. 전세 레버리지.
그러면 전세 끼고 4천으로 살 수 있는 첫 번째 집은 얼마짜리 집이었어요?
네. 그때 이제 서울에 있는 강북에 있는 아파트였었고요.
네.
네, 매매가 2억 5천에 매수를 해서 전세 2억 2,500 정도에 네, 전세를 놓게 됐어요.
어. 아, 그게 돈이 남았네. 남은 걸로 취득세 내고 기타 뭐 중개 수수료 내고 그렇게 해결할 수 있었던 시대.
네네. 네네.
그러면 그 한 채가 얼마 만에 효자가 되던가요?
좀 시간을 두고 이제 오르기 시작을 했었고, 네, 지금은 이제 현재 매매가로 20평대 소형 평형대인데요.
네.
네, 지금 6억 가까이 이제 오른 상황입니다.
그거 아직도 가지고 계세요?
네, 네, 계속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오.
네.
그러면 그때 4천만 원으로 부동산 투자를 시작을 해서 지금은 어느 정도의 자산을 모으셨어요?
네. 지금은 2016년도에 시작을 해서 지금 순자산으로 봤을 때에는 40억 이상 이제 네, 달성한 상황입니다.
와, 야, 4천만 원이 40억 이상이 됐다고요?
네. 네, 네.
그러면 10배면 4억이고 100배?
네. <laughs> 그만큼 네, 수익이 난 상황입니다.
예? 100배 수익이요?
네.
6년 동안에?
네, 네.
와, 그러면 지금 그거 최초에 산 4천만 원짜리, 4천만 원을 투자해서 산 그 집 외에도 다른 게 있을 거 아닙니까?
네. 네, 지속적으로 이제 계속 투자를 진행을 했었고요.
예.
그리고 각각의 이제 지역을 분산을 해서 매수를 하다 보니까 지역의 흐름이 이제 다르게 이어지면서 상승 흐름에 따라서 이제 그만큼 자산이 불어나게 됐던 것 같아요.
예.
네.
세금 이런 거는 겁내지 않으셨나 봐요.
그때 이제 기존에 제가 시작했던 시기에는 그 임대사업자를 좀 권장하는 사회적 분위기가 있어서 보유하고 있는 물건들을 이제 임대사업자로 좀 등록시켰던 물건들이 있어서 어느 정도 세금적인 그런 혜택을 좀 누릴 수 있었던 시기이기도 했어요.
어, 어, 음.
네.
아, 그 작년 같은 경우에 종부세 많이 내셨겠네.
그래도 이제 그 <laughs> 예, 임대사업자 혜택이 있기 때문에 생각했던 것보다는 그렇게 많진 않았습니다.
아,
네네.
4천만 원 가지고 시작을 하셨다고 그랬는데, 그때 당시에는 최소 종잣돈이 어느 정도 있었으면 시작할 수 있었습니까?
네네. 지금도 이제 가능한 금액이 3천만 원 정도가 있으면은 충분히 네, 아파트를 전세를 끼고 매수할 수 있는 투자처가 여전히 남아 있거든요.
2016년이 아니고 지금도 가능하다?
네, 네네. 왜냐하면 이제 수도권 같은 경우에 지금 가격이 많이 올랐지만 지방 같은 경우 여전히 네, 수익률을 좀 200% 이상 달성할 수 있는 그런 지역들이 여전히 남아 있어요.
집값 떨어진다고 난리인데, 그게 집값 상승기에는 갭 투자가 괜찮지만 집값이 대세 하락으로 꺾이는 시기에는 상당히 위험한 투자 아닙니까?
네, 네. 근데 이제 공부를 하다 보면은 상대적으로 결국에는 지역 간의 비교를 통해서 저평가되어 있다라는 그런 구간들이 있거든요.
네. 네.
그리고 보통 이제 지금 투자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초보 투자자들은 더 좋은 시기가 계속 계속 앞으로 더 있을 거라고 마냥 기다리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네.
그러니까 저는 이제 초보 투자자이신 분들도 많이 만나게 되는데 그분들은 리스크를 전혀 감수하지 않으려고 하거든요.
음.
지금 분위기 안 좋으니까 조금 더 기다렸다가 투자를 할까요? 라는 이야기들을 많이 하시는데 초보 투자자일수록 오히려 작게 좀 본인이 충분히 공부를 했고 싸다라는 판단이 되는 지역이 있으면 매수를 하면서 본인이 이제 투자자로서 조금 더 실력을 키워나가는 게 저는 나쁘지 않다라고 보고 있어요.
음. 아.
네.
그러면은 최초 투자금 3천만 원 가지고 부동산으로 투자하고자 하는 분이라면 아까 지역을 말씀하셨는데 어느 지역 정도를 할 수 있어요?
네. 네. 지금 네, 뒤에서 또 말씀은 좀 드리겠지만 뭐 광역시 비규제 지역이나 지방의 중소도시를 중심으로 해서 여전히 상대적으로 저평가된 구간에 위치하고 있는 지역들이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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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워킹맘으로 알고 있는데, 그러면 그렇게 이제 그 직장일도 하고, 그죠?
네네.
가정일도 하고, 그러면서 또 아이들 키우고 지출은 있었을 거고, 그 4천만 원 처음에 시작했을 때 그 돈 어떻게 모으셨어요?
네. 그때 이제 예적금과 변액보험을 좀 해지를 했어요. 일단은 네, 변액보험이 이제 정기적으로 월에 30만 원 정도 고정적으로 좀 나가는 금액이 있어서 이게 좀 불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해지를 하면서 종잣돈으로 좀 합쳤던 부분이 있고요.
아, 들고 있는 거. 음, 음, 음,
또 하나 이제 뭐 교육비라든지 또는 뭐 식비에서 제가 조금 더 줄일 수 있는 항목들을 좀 더 만들어 나갔어요. 네, 교육비 같은 경우에 이제 저 같은 경우에 맞벌이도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대부분의 이제 맞벌이 하시는 분들의 마음이 뭐냐면 그냥 불안하니까 이것저것 시키다 보면은 과도하게 이렇게 지출 항목이 좀 잡히는 경우들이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좀 그런 항목들을 좀 최소화시키고, 뭐 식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대형 마트 이런 데 이용하기보다는 동네 마트나 그러니까 현수막 붙인 곳들 있죠.
음, 음, 네, 네,
네, 그런데 보면은 이제 과일 야채가 되게 싸요. 그래서 15,000원 정도 되면은 충분히 푸짐하게 살 수 있거든요.
네.
네, 그런 것들 좀 사면서 좀 돈을 좀 아꼈고, 기존에 이제 집에서 아이들이 이제 커가면서 남는 그런 물건들이나 좀 이렇게 버릴 만한 그런 뭔가 조금 그러기엔 아깝고 좀 이제 새 것으로 좀 계속 계속 쓸 수 있는 것들은 중고 거래를 하면서 네, 반찬값으로 조금 보태어 나갔었어요.
음.
네.
그 규모를 줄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거죠. 왜냐하면 미리 돈을 쓴 거니까 투자를 한 거죠, 집에.
네, 네. 네. 네.
그죠? 그러니까 요즘에 젊은 세대들 보면 두 가지인 것 같아요. 먼저 영끌이라도 해놓고 집을 사놓고 거기에 맞춰서 나 줄이겠다, 씀씀이를. 그 다음에 씀씀이를 줄여가면서 모아서 집을 사겠다. 뭐가 맞는 것 같습니까?
저는 씀씀이를 일단 줄이는 과정을 시작을 해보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음,
일단은 저도 이제 저축률을 60%로 잡고 그렇게 세부 항목을 좀 줄여갔던 케이스였었고요.
네.
그래서 젊으신 분들이 지금 뭐 종잣돈을 좀 모아서 1년에 그래도 뭐 2년에 한 번이라도 투자할 수 있는 경험을 쌓아가시면은 좀 더 자산을 좀 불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네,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부동산 재테크를 시작하기 전에 공부도 많이 하셨을 거 아니에요?
네네.
그쪽 분야의 직장이 있습니까? 아니면 따로 이쪽은 공부를 하신 겁니까?
따로 공부를 네, 시작을 하게 됐었어요.
뭐부터 시작해요?
네.
제일 처음에 이제 부동산에 관심을 가지면서 도서관에서 부동산과 관련된 책들을 되게 많이 빌려서 봤었어요.
어,
네, 그리고 좀 강의를 좀 들으면서 좀 같은 월급쟁이이면서 어떻게 좀 자산을 좀 쌓아갈 수 있었는지를 좀 배울 수 있었고요.
음, 음,
그리고 뭐 부동산과 관련된 그런 책들뿐만 아니라 이제 부를 쌓은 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마인드적인 것과 관련된 그런 책들도 그 당시에 되게 많이 봤었어요.
음. 아, 그러면 그 부동산 관련해서 내가 그 투자 결심을 하면 그걸 공부해서 실전에 써먹을 수 있는 역량까지 가는데 얼마나 걸려요?
네. 네. 보통은 한 6개월에서 한 1년 정도를 두고 좀 몰입해서 공부하는 시간을 가지시면 그래도 좀 어떤 지역이 싸다라는 판단을 좀 어느 정도 하게 되시더라고요.
음. 아, 예.
네, 그래서
그럼 그 사이에 임장도 가보시고 뭐, 예,
네, 네. 현장 임장도 이제 해보시고, 그리고 뭐 저는 그 당시에 온라인 이런 강의가 없었기 때문에 직접 강의장을 찾아서 강의를 들었었는데요.
예. 아, 예.
뭐 지금은 뭐 온라인 강의로 좀 들을 수 있는 곳들도 많기 때문에 좀 공부하기가 더 수월해지신 것 같아요.
음. 시간은 그럼 뭐 주말을 이용해서 하셨습니까? 아, 주말엔 또 아이들하고 놀아줘야 될 거 아니에요?
주말도 임장을 했었어요, 그때.
아,
예. 뭐 주중에는 뭐 평일에 2, 3일 정도 네, 임장을 가고 주말에는 거의 임장을 좀 많이 다녔던 편이에요.
그럼 가족이 많이 도와줘야 되겠네요.
네, 맞아요.
남편분이 많이 도와주셔야 되겠어요.
네.
예,
왜냐면 이제 노후 준비가 같이 필요하다라는 거에 대해서 공감대가 형성이 됐기 때문에 저는 이제 외부로 공부를 하러 갔던 상황이고 또 배우자나 또 아이들도 그만큼 저 못지않게 되게 많이 고생하면서 보냈던 시기이기도 했었어요.
예. 음, 음, 음.
네.
그러면 이렇게 해서 2016년부터 지난해까지는 부동산에 그야말로 호시절이었어요. 근데 올해 들어오면서 분위기가 확 바뀌었더라고요. 그 부동산 하락을 얘기하는 분들이 상승을 얘기하는 분들보다는 훨씬 더 많은 것 같고. 지금도 투자를 하고 계십니까? 있는 거 유지하십니까?
투자를 계속 지속적으로 해나가고 있고요.
그래요.
예, 다만 이제 보유하고 있는 물건이 있기 때문에 조금 속도를 조절해 가면서 네, 해나가고 있습니다.
네. 최근에 한 투자는 그러면은 지역에 아까 말씀하신 그런 곳에 한 거예요.
네. 네, 지방의 중소도시에서 제가 네, 투자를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예.
네.
지금 보유하고 있는 부동산은 그러면은 하락기에는 만약에 이제 본격적으로 하락기에 접어든다고 가정하면 그때는 어떻게 포트폴리오를 짜세요?
네. 네. 그때 이제 장기 보유할 수 있는 물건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일단 계속 보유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고요.
음, 음,
뭐 지역의 특성에 따라서 좀 장기 보유가 어려운 곳들이 있어요. 네, 그런 곳들은 매도를 하면서 또 다른 지역으로 예, 매수를 하면서 뭔가 포트폴리오를 바꿔가는 방향으로 아마 진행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워킹맘 부동산 투자자 마스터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마스터님의 부동산 투자 노하우가 담긴 부동산 투자 이것만은 이라는 표를 만들어 봤는데요. 우선 무조건 하세요 부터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